안녕하세요. 상승미소 경제와 투자, 제가 상승미소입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이탈리아 문제에 대해서 방송을 할 생각입니다. 우리 우덜님은 춘천에 있어서 참가하지 못했고, 저만 지금 집에서 혼자 제 서재에서 긴급 방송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많이 빠졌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새벽 이탈리아 주식시장이 한 3% 정도 오늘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탈리아 10년 만기 채권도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따가 차트를 보여드리겠지만, 그러면서 전체 이탈리아 금융주식들은 이탈리아 전체 주식보다 더 많이 빠졌고, 그러면서 이탈리아가 혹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스피에도 당연히 오늘 영향을 줬습니다. 지금 현재 이탈리아가 무슨 문제가 있는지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이탈리아가 지난 5월 초에 총선을 실시했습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회의원 선거를 했죠. 그런데 그 선거에서 극우연합, 오성운동이라는 그 극우연합, 그러니까 일종의 극우정당인데요. 그 오성운동뿐만 아니라 몇 개 극우정당이 과반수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그 극우동맹이 과반수를 넘어서 이탈리아 정부를 구성할 권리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 극우동맹이 총리를 한 명 선정을 했는데, 그 총리를 이탈리아 정치체제는 대통령, 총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이 오케이 수락을 해야 됩니다. 일단 수락을 했고요. 수락을 해서 그 총리 지명자가 내각을 구성을 합니다. 내각을 구성했는데 핵심이 뭐냐? 재무장관입니다. 그 재무장관 지명자를 대통령이 노 해버린 거죠. 추인을 안 했고, 이에 화가 난 그 극우동맹에서 지명한 총리 후보자는 아, 나 안 해! 이러면서 나와버렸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대통령이 그래도 내각을 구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각을 구성을 전에 그 코타렐리라는 사람을 지명을 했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 IMF 출신이고 현재 이탈리아가 지금 상당한 그 재정 적자가 높은데 그 재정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개혁안이 통과되어 있는데 그 개혁안을 밀어붙일 수 있는 사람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문제가 이제 여기서 시작된 거죠. 왜? 오성운동을 연합한 그 극우동맹에서는 재정지출 삭감을 폐지하겠다고 이미 주장을 했어요. 상황이 이렇게 되니 어떻게 되냐? 대통령이 지명한 이 총리를 조만간 내각 불신임 투표를 강행하겠다 다시 통보를 한 거죠. 그렇게 되면 총선이 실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다가 8월 안에 다시금 총선이 실시될 가능성이 높고, 총선이 실시된다면 당연히 현재 이탈리아 정치 분위기상 극우동맹이 다시 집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오성운동 당수가 지난번 총선에 이기고 뭐라고 했냐면 ECB에 완전히 제안을 했어요. 250억 유로, 250억 원이 아닙니다. 250억 유로 탕감해달라. 그리고 우리 열 받으면 유로존 탈퇴하고 그 다음에 마음대로 재정적자 지출을 축소하는 게 아니라 늘려서 경기 침체를 탈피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연히 시장에서는 이런 상황이라면 이탈리아 정권이 바뀔 것이며 지난번 영국하고 좀 비슷한 상황이죠. 아예 유로화, 이탈리아는 지금 유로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로화 자체를 사용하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시장의 우려감이 지금 현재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는데, 거기에 직격탄을 다시금 날려준 게 지난주 무디스, 국제신용평가사죠. 무디스가 이탈리아 채권 신용등급에 대해서 두 단계 하향 조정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발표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현재 이탈리아의 국채, 채권의 신용등급이 여기 적어놨었는데 BAA2입니다. 이 BAA2 이거 어렵습니다. 뭐 위에 A도 있는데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금융기관이 투자할 수 없는 채권보다 두 단계 높은 상황입니다. 일종의. 그러니까 한마디로 간당간당합니다. 간당간당한 상황에서 무디스가 재정적자나 부채, 정치 상황을 봐서 조만간 이탈리아 채권의 신용등급을 다시 평가하려고 하는데 두 단계 아예 하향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죠. 그렇게 되면 두 단계가 낮아지면 이탈리아 국가 채권은 정크가 됩니다. 정크. 정크 아시죠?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즉 아무런 가치가 없는 쓰레기 채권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 정치 상황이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 가능성 이후에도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가적 혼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에 문제가 되느냐, 이제 핵심은 그거죠. 그렇다면 맨 먼저 봐야 될 게 유로화입니다. 유로화. 유로화가 왜 나왔는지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유럽은 수백 년 전 역사를 보면 2차 세계대전까지 끊임없이 거의 몇 년에 한 번씩 전쟁을 해왔던 나라입니다. 특히 1차 세계대전부터 그 전에 비스마르크, 즉 존재감이 없던 게르만족 독일이죠.
통합시킨 그 철혈재상 비스마르크 이후에 독일과 프랑스의 끝없는 헤게모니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이 있었죠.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보다가 유럽에서 전쟁하다 세월이 다 지나게 생겼으니 이걸 한 나라로 통합하자라는 생각을 프랑스에서 했었고, 그게 이유고요. 그게 첫 번째 정책으로 화폐를 통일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영국은 비록 빠졌지만 주요 국가들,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이탈리아, 스페인 등 그 유로존이 연합을 해서 99년도에 유로화 화폐, 즉 우리나라 원화와 일본의 엔화 이걸 합쳐버려서 하나의 단일 통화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그 당시의 통화는 리라였어요. 리라, 고릴라 아니고 <laughs> 리라였는데 이 통화를 합쳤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들 집에서 돈을 쓸 때 그 돈을 조달하는 방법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내가 일해서 벌어오는 거고요. 둘째는 은행 가서 빌려오는 겁니다. 근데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내 신용등급이 있잖아요. 그 신용등급이 높으면 금리가 낮을 것이고 신용등급이 낮으면 금리가 높을 거예요. 그런데 유럽 일대에서 최고의 신용등급은 누구냐? 독일과 프랑스였어요. 이탈리아, 스페인, 그리스 이런 나라들은 신용등급이 그리 높지 않습니다. 99년 유로화가 출범한 그 당시에 이탈리아가 10년 만기 채권이 약 11%였습니다. 그런데 신용등급이 좋은 독일의 신용들을 같이 써버린 거예요. 즉 내와 내 옆집이 있는데 옆집은 돈 많이 버는 사장님, 저는 연봉이 낮아요. 그러면 옆집 사장님은 은행 가서 빌릴 때 상당히 낮은 금리를 빌릴 것이고 나는 높은 금리를 빌릴 텐데 은행에서 니네 둘이 손잡고 통합하면 이 사람, 이 옆집 사장님의 신용등급으로 금리를 빌려줄게, 돈을 빌려줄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대신 이 금리로 돈을 빌려주지만 너는 함부로 돈을 많이 빌려서 적자를 내면 안 되는 거야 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탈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일과 프랑스의 신용을 빌려 쓰되 재정적자, 즉 재정수입, 세금을 가지고 오는 수입보다 이탈리아가 지출하는, 정부가 지출하는 돈을 적게 하기로 1년에 3% 이내로 줄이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 99년에 10년 만기 이탈리아 채권의 금리가 11%였습니다. 화면에 보실 거예요. 11% 있던 이 금리가 유로와 딱 통합이 되자마자 2%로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11%, 12%의 대출을 일으키던 내가 갑자기 2%, 심지어 1%까지 떨어졌어요. 그렇게 금리가 낮게 떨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죠? 예, 그 돈 빌려서 당장 옆에 아파트 사러 갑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하면 여러분들 옷을 사거나 밥을 먹기 위해 대출하지는 않고요. 차를 사거나 아니면 대부분 부동산을 삽니다.
그렇게 되니 이탈리아, 유럽 전 지역의 부동산이 급등을 해버린 거죠. 급등을 하니 그만큼 돈을 소비를 늘렸는데 안타깝게도 2008년 금융위기에 금리가 올라가면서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이렇게 되니 그 채권금리가 급등을 하면서 이제 돈을 빌린 사람들이 깡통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럽의 재정위기가 현재 10년 위기 생겼습니다. 당연히 금리 낮은 상태에서 빌렸던 돈을 갚아야 되고 그 갚아야 될 돈들은 은행에서 받아야 될 돈인데 못 갚으니까 은행에 부실이 생겼고요. 그 부실을 어떻게 하죠? 이탈리아는 다시 정부 채권을 발행해서 메꿔줬던 겁니다. 그렇게 많은 빚을 정부의 돈으로 메꿨으니 부채 비율이 올랐죠. 그런데 독일이나 IMF, ECB에서는 이렇게 늘려난 빚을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누군가는 갚아야 되는데 그래서 약속을 한 거죠. 재정지출을 삭감하겠다. 그럼 당연히 연금 지출 삭감하고 뭐 여러 가지 정부 지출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이탈리아 경기가 안 좋아진 겁니다. 안 좋아지면 곳간에서 인심이 나고 곳간이 비면 아무리 좋은 사람도 성격이 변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정부도 당연히 그 정책을 ECB와 약속을 했고 독일 정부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가지만 안타깝죠. 이제 국민들이 지쳤습니다. 그래서 그 지쳤던 민의가 총선으로 나왔고 총선에서 승리한 그 오성운동과 그 몇 개 극우연합은 뭐죠? 유로존 때문에 힘드니 재정지출 삭감? 재정지출 삭감이 아니라 이제 늘리겠다. 그리고 만약에 너희들이 반대하면 우리 유로존 탈퇴하겠다. 이렇게 주장을 해버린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이죠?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탈퇴하겠다는데. 네. 이제 이거부터 중요합니다. 이탈리아가 발행한 국채의 8%는 누가 인수했냐? 이탈리아 은행이 인수했습니다. 이탈리아 은행이 인수한 8%, 이 금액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탈리아 GDP는 전 세계 8위입니다. 우리나라가 12위 정도 해요. 우리나라가 훨씬 큰 경제 규모에서 더 많은 채권을 발행한 거에 8%를 이탈리아 금융기관이 인수를 했습니다. 인수했는데 만약 무디스가 최근에 이런 정치 이상한 상태에서 무디스가 경고했잖아요. 두 단계 하향시킬 수 있다. 하향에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 그 돈만큼 이 돈이 은행에 대차대조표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사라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재무구조가 엉망이 될 테고, 재무구조가 엉망이 되면 이탈리아 이 은행들은 증자를 해서 돈을 넣어야 되는데 증자하지 못할 경우도 있죠. 왜? 주주들이 은행 망이 생기면 넣겠습니까? 그럴 경우 어떻게 하죠? 은행에 빌려준 사람들, 은행에 분명 은행도 돈을 빌리니까요. 빌린 사람들이 돈을 갚으라고 할 거고, 은행들은 현금이 필요하니 일단 당장의 유동성이 높은 금융자산을 팔아 제쳐야 됩니다. 그게 뭐다? 주식이죠.
서유럽 국가들, 이탈리아 은행들이 낮은 금리고 그다음에 채권을 발행해도 ECB가 인수를 해줬기 때문에 그 돈으로 한국 같은 이머징, 그다음에 다른 나라의 주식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당장의 채권 금리가 현재 올라가고 있고 만약에 무디스가 다시 정말 2단계 하향 조정을 할 경우 돈이 더 필요하게 되니 일단 주식을 팔아야 되거든요. 그 영향이 오늘 대한민국까지 미쳤다고 보시는 겁니다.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죠. 왜? 이탈리아만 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옆에 비슷한 나라가 있습니다. 스페인. 제가 내일 여행 가는 그 나라 스페인. 청년 실업률 60%에 이른다는 그 스페인. 스페인도 가만히 이탈리아를 보고 있습니다. 왜? 우리도 유로화 탈퇴할 거야. 유로화 탈퇴하면 만능일까요? 유로화 탈퇴하게 될 경우 이탈리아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그 큰일 날 수도 있는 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고요. 왜 오늘 주식시장이 떨어졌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이제는 미국에서 뭐 금리 부분에 대한 인상에 대한 그 부담도 사라졌고 중국하고 무역 분쟁도 사라졌고 우리나라는 또 북미 회담 잘 될 것 같은데 갑자기 유럽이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당연히 유로화 많이 떨어지고 있죠. 즉 조만간 이탈리아에서 뭐 최근에 주식시장 많이 빠졌기 때문에 어떤 조치가 나올 텐데 그 조치가 혹여라도 더 유로화를 버리겠거나 유로화 자체, 유로존 탈퇴를 국민투표에 붙이겠다는 이런 의도만 나와도 금융시장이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 점 명심하십시오. 안녕!